자, 네, 안녕하십니까. 타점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DXVX. 자, 팔월 칠일장. 자, 투자경고 종목 지정이 되고 난 다음에, 자, 주가가 한 차례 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어제장에서도 자, 봤을 때, 자, 저가는 십이 퍼센트가량 밀리다가 장 막판에 이 수급들이 들어와 주면서 자, 마이너스 칠 퍼센트로 자, 마감을 좀 했습니다. 자, 많은 우리 DXVX 주임들이 뭐 이번 유상증자를 또 진행하고 있는 종목이고, 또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뭐 헬스케어 관련해서도 이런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 자, 유상증자 종목은 우리가 좀 정말 좀 챙길 게 많이 있습니다. 이 챙길 거를 누가 더 잘 챙겨가냐. 자, 대체적으로 예시를 좀 들어드리면 유상증자 종목에는 두 번의 급등 구간이 나올 수 있다. 이 급등 구간을 누가 더 잘 챙겨가냐에 따라서 우리 주임들이 수익률이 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유상증자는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겠습니까? 당연하게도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입니다. 일정. 자, 최근에 이 유상증자 종목 중에서도 자, 소형 바이오 종목들이 자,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를 좀 만들어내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점은, 자, 모든 유상증자를 발표를 하면은 당연하게 갭 하락을 하죠. 자, 디엑스브이엑스도 유상증자 발표를 하고 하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자, 이러한 구간, 자, 즉 하한가 이후에 이 횡보 구간, 여기서 또는 이 하락 흐름이 나오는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매도를 하고 떠난다라는 얘기고요. 우리는 오히려 남들이 매도하고 떠날 때 이 세력들은 아래 구간에서 수량들을 모아가는 자, 이런 수급들을 파악을 해주면서 이 상승을 준비를 시켜야 되는데, 자, 여기 보면 이 권리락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자, 적용을 좀 받았죠. 권리락 전일이 뭡니까? 신주 배정에 대한 자, 기준일 이거래일 전, 자, 즉 권리락 전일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겁니다. 자, 제가 DXVX 관련해서 주님들한테 항상 이 중요한 일정들 우리가 필수적으로 알아야지만 내가 이 두 번의 급등을 챙길 수 있다. 자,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 영상에서 해당 내용들에 대한 좀 세세한 내용들 좀 공유를 좀 드리려고 영상을 좀 준비했는데, 자, 오늘 좀 이른 시간입니다. 뭐 일곱 시 삼십육 분 좀 지나고 있는데, 자, 제가 매일 아침마다 뭐 이렇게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자, 오늘 우리 주임들이 어떠한 전략을 가지고 또 매매를 해서 최대한 내 수익을 챙길 수 있을지까지 지속적으로 공유 드리니까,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좋아요 한번, 구독 한 번씩만 자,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어, DXVX 관련해서 장 전부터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 현재 헬스케어 강화와 이 비만약 백신 연구에 대해서 투트랙 성장을 노리고 있다. 자, 유전체 진단과 체외 진단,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등. 자, 그리고 시-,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요거죠. 신약 개발. 자, 이 신약 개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결과물이 나오기 이전이 가장 기대감으로 주가를 고점을 만들어내 줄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자, 현재 이 비만약 관련해서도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하고 있고, 자, 거기에 따른 자, 시장 규모가 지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는 자, 정말 중요한 장인데, 자, 디엑스브이엑스가 한 차례 또 좋은 수급이 들어왔을 때 내용이죠. 자, 현재 백신 개발 전문가를 영입을 해서 자, 부사장에 앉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신약 개발에 대한 속도를 내겠다. 자, 저는 DXVX, 자, 물론 뭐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 자, 그 후행성으로 주가가 더욱 올라갈 수 있지만, 자, 이 이번 유상증자를 진행하는 자, 계획을 알아야 됩니다. 자, 유상증자라는 거는 말 그대로 기업에서 자금을 모려, 자, 마련하기 위해서 주주님들한테 주식을 파는 겁니다. 주식. 자, 그러면 사실 메리트가 없는 주식에 대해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없겠죠. 자, 유상증자는 보통 할인율이 이십오 퍼센트가 적용을 합니다. 자, 즉 평균적인 자, 주가 대비해서 싼 가격에 내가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건데, 자, 말 그대로 평균적으로 내가 주가가 하락한다라고 하면 개인들이 이번 청약에 참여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개-, 기업에서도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계획을 가지고 유상증자를 발행한다라는 뜻이고요. 자, 한 가지 예시를 좀 들어드리면 이 셀리드라는 종목, 자, 마찬가지로 코로나 백신 관련 종목으로 자, 권리락일이 지나고 일 차 발행가액이 확정이 되고 난 다음에 자, 이 주가를 견인해 줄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동반이 되니까 자, 거의 뭐 여덟 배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자, 이번 일반 공모청약에 이백십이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 자, 디엑스브이엑스도 자, 저는 자, 지금 충분히 자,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모멘텀은 존재한다. 다만 우리 주주님들이 자, 이 의도적으로 세력이 만드는 이 파동을 역으로 활용을 해서 내 수익을 올리시길 바라겠고요. 자, 제가 DXVX 관련해서 우리 주님들한테 중요한 일정들 한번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현재 제가 우리 주님들한테 유상증자에 대한 전략들 좀 완벽하게 분석을 통해서 해당 내용들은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치매 치료제 제가 다음 종목으로 노려보고 있는 임상에 대한 수혜주도 한 종목 넣어놨으니까 자, 이 전략 자료집은 전부 다 무료로 공유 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유상증자에 대한 주요 일정들을 알아야지만 내가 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데, 자, 우선 앞으로의 일정, 신주 인수권 상장되는 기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이 기간 중에는 결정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어, 이번 유상증자에 대해서 나는 참여를 한다. 그러면 신주인수권을 그대로 가지고 계시다가 이 구주주 청약일에 그 수약만큼 청약을 진행하시면 되는 거고, 나는 더 이상 DXVX 관련해서 유상증자에 참여를 원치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 기간 팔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꼭 매도를 해서 내 수익을 챙겨가야 된다는 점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뭐 유상증자 신주인수권에 대한 전략을 공유를 좀 해드리면, 자, 보통 신주인수권은 상한가와 하한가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 얘기는 변동폭이 굉장히 강해진다. 그럼 나는 매도하실 분들은 이 전략 말씀드릴 텐데, 무조건 첫날, 첫날 장 시작하자마자 갭으로 뜬다. 자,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내가 적정 가격보다 낮다라고 판단하더라도 무조건 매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이거 나중에 신주인수권 상장에서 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 있는데, 자, 제가 유상증자 종목 위주로 매매 진행하면서 이 신주인수권에 대한 전략들까지 전부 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임들이 해당 내용들 꼭 인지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보통은 제가 유상증자 종목은 자, 일정별로 꾸준하게 영상들을 업로드를 해드리지만 많은 이 시간이 조금 여유가 안 된다. 그리고 앞으로의 이 유상증자 전략에 대해서 미리미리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은 제가 해당 유상증자 전략 자료들 바로 공유를 좀 드리니까, 자, 공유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구독, 좋아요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배포 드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공유 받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를 좀 어디 오픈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자, 문자로 요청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자, DXVX, 자, 관련해가지고는 그냥 X라고, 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있을 이 유상증자 관련된 전략들과 더불어서 우리 주임들이 해당 자료집을 보면서 어떻게 방향성을 가지고 갈지까지 공유를 좀 드릴 테니까, 자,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X라고, 자, 이렇게 정확한 종목명 남겨주시면 해당 내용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유상증자 종목을 열 개를 매매하면은, 자, 이거 거의 높은 확률로 최소 두 번의 급등을 챙겨가면서 내 수익을 연결시킬 수 있으니까 해당 자료집 좀 중요한 사항들 많이 있습니다. 자, 이거 꼭 받아가서 우리 주임들이 수익 잘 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디엑스브이엑스는 제가 뭐 소통방에서도 우리 주임들한테 해당 타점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공유를 좀 드리는데, 자, 팔월 칠일장에서도 투자경고 종목 지정이 됐죠. 자, 보통은 자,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면은 이 종가의 기준으로 이 기준점을 맞춥니다. 자, 그러니까 장중에는 급등이 나왔다가 급락이 나오고 이 종가를 맞춘다라는 얘기고요. 우리는 이 세력이 만드는 의도적인 파동, 즉 내가 수익 챙길 수 있는 구간이 올 수밖에 없다 말씀드리면서, 자, 사천칠백십 원 구간, 자, 여기서 DXVX 관련한 매도의 타점 한 차례 공유를 좀 드렸는데, 자, 많은 분들이 자, 소통방 입장을 해서 지금도 같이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소통방에서는 우리 주임들이 수익 낼 수 있도록 뭐 DXVX뿐만 아니라, 자, 위쪽에 보면 셀리드라는 종목도 있죠. 자, 셀리드라는 종목도 제가 유상증자 같이 매매하면서 큰 폭의 수익을 같이 얻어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보면은 유상증자 종목들 이 세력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구간, 또 마찬가지로 누르는 구간을 자, 누가 더 잘 공략하냐에 따라서 수익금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팔월 육일장에서도 고가가 칠천이백구십 원 형성할 때, 자, 고점 신호를 포착해서 매도할 수 있게끔, 자, 이런 타점들 지속적으로 공유 드리니까 나는 DXVX 관련한 이런 매매 타점에 대한 공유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 개인 번호를 어디 메모를 해 놓으시거나 저장을 좀 해 놓으시고, 자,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X라고 자, 한글로 그냥 남겨주시고, 자, 앞으로 있을 이 전략과 더불어서 자료들, 그리고 제가 이 소통방 자, 입장하실 수 있도록 링크도 같이 첨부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꼭 참여해서 우리 같이 수익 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은 전부 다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는 만큼, 자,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자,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요. 자, 많은 분들이 오늘도, 어, 지금 아침에 자, 아홉 시부터 장이 시작을 하죠. 보통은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장에서 자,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종목들 같이 매매 이어가고 있는데, 자, 라이브 자, 방송을 통해서도 이 실시간 대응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꼭 남겨, 남겨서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임들과 함께 뭐 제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고, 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거죠. 복리. 말 그대로 내 수익금이 다시금 재투자가 돼서 커지고 재투자가 돼서 커지고, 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는 이 복리의 힘을 이용해서, 자, 우리 많은 DXVX 주주님들이 자, 큰 폭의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제가 채널에서 어떠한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이어갈지, 자, 한 가지 공지사항을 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공지사항 꼭 끝까지 들어주셔서 같이 우리 복리의 힘을 이용한 수익을 올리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널 성장에 좀 도움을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지를 하나 드려보려고 하는데, 자, 현재 뭐 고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 대비 뭐 낮은 급여를 받고 계시는 시대에 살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우리 주임들과 함께 복리의 마법, 말 그대로 이자가 이자를 낳는 이 복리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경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 복리의 마법이란 말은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채널에서 어떠한 종목들을 많이 추천을 드리죠. 자, 유상증자 관련된 종목들, 자, 또 마찬가지로 전환사채 관련된 종목들, 즉 시장에서 악재라고 평가가 되고 있는 이런 공시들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자, 저점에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자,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자, 추천을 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시장에 자, 악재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라는 주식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자, 제가 한 가지 예시로 보여드린다라고 하면 채널을 처음 시작했던 종목 자체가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이죠. 자, 마찬가지로 이 유상증자를 진행했던 종목이었고, 자, 일월 달부터 우리 주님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악재라고 평가되는 저점 구간에서 제가 매수의 구간 추천을 드렸고, 단기적인 상승 흐름 속에 자, 백이십팔 퍼센트라는 자, 큰 수익을 냈던 종목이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저희 소통방에서도 우리 주임들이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좀 드렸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는 다음 종목으로 윈팩이라는 종목을 이월 말부터 삼월 초 자, 지속적으로 우리 주임들께 공유를 좀 드렸었죠. 자, 윈팩도 자, 이 악재라고 평가됐던 구간 이월, 삼월 달 이 바닥 구간부터 자, 저점 대비해서 두 배 이상 자, 수익을 만들어내줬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최근에는 칠월 이십오일 날 주주님들께 처음 추천을 드렸던 셀리드라는 종목이죠. 자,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바닥 구간부터 단기적인 자, 상승 흐름을 이어가면서 자, 정확한 고점 신호가 왔을 때 매도의 구간까지 안내를 좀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시장에서 악재로 평가되고 있는 종목들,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자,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자, 크게 크게 수익을 잘 내고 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도 자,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소액으로라도 이자의 이자가 불어나는 이 복리의 힘이죠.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장기적으로 같이 함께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 자, 제가 소통방 우리 주님들께 초대 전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초대 드리는 거에 있어서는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요청을 해주시면 자, 우리 주임들과 함께 같이 수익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자, 문자로 복리라고 자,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우리가 악재라고 평가됐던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꾸준히 수익이 쌓이는 이 복리의 힘을 이용해서 일억 만들기, 자, 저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이 많이 참여를 하셔서 같이 대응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해당 내용들 공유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상단의 번호로 복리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점왕이었습니다.